자, 독립시행의 확률에서 내가 이 얘기 했던 거 기억하는지 모르겠다. 원래는 n번의 시행에서 R번 사건이 발생할 확률은 Q, 뭐 Q는 이제 1-P라는 걸 아니까 n-R제곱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기본 공식을 외워서 문제를 풀잖아. 그래서 문제에서 얘기하는 사건 시행에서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 나오는 문제들이 그렇긴 한데, 성공 아니면 실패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 경우에 이걸 쓴다 그랬었지. 근데 그 얘기 하면서 내가 뒤쪽에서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, 성공과 실패만 나오는 게 아니라 시행을 한번 했을 때 세 가지 이상의 사건이 나올 수도 있다. 그때는 저 공식을 못 쓴다. 예를 들어 주사위를 던진다 그랬어. 주사위를 5번 던져. 그래서 3 이하가 2번, 그 다음에 5 이상이 2번 발생할 확률을 구하시오. 그럼 분명히 독립시행의 확률인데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어 없어? 이거 없다 그랬지. 없어. 왜냐면 여기는 지금 사건이 세 종류야. 3 이하라 그러면 1이나 2나 3이 나오는 경우고, 5 이상이면 5나 6이 나오는 경우인데 횟수가 합쳐서 5가 안 돼. 그럼 나머지 한 번에 대한 얘기가 숨어 있는 거지. 한 번은 4가 한 번 나와야 된다. 이 얘기란 말이야. 그래서 3 이하가 나오는 확률은 2분의 1, 6분의 3. 그러게 두 번, 두 번이니까 이렇게. 5나 6이 나올 확률은 3분의 1인데 그게 두 번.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도 확률은 계산해줘야 된다고. 6분의 1이 한 번. 그럼 과연 독립시행의 확률은 이 확률이 나오는 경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여러 가지 경우가 몇 가지인지를 알면 그걸 앞에다가 곱해주는 게 독립시행의 확률 계산하는 법이라 그랬었어. 기억나? 그러니까 앞에가 꼭 C일 필요는 없다고요. 요 부분은 요 확률 값이 나올 수 있는 경우가 다 해서 몇 가지냐. 근데 그걸 세기가 편한 게 C니까 C를 써서 저렇게 해놓은 거고, 얘 같은 경우는 이 사건을 A, 이 사건을 B, 이 사건을 C라고 한다면 A, B, C가 A, B, C, B, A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 A, A, C, B, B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이때마다 다 이렇게 확률이 나오니 우린 그 경우의 수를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세자? 가포순을 쓰면 된다라고 그랬었어. 그래서 5팩, 이거를 2팩, 2팩. 얘네들이 A 2개, B 2개, C 하나가 일렬로 나열되는 방법의 수만큼 나올 거다 그랬으니까. 맞죠? 최악이 이제 이것도 못 쓰고 <laughs> 일일이 요 사건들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들을 쭉 여기서 내가 예를 든 것처럼 쫙 써가지고 일일이 다 세서 7가지 또 케이스 나눠가지고 또 뭐 2가지 뭐 이렇게 세야 되는 경우가 이제 최악인데 지금 그 최악이 이번에 문제에 나왔지. 그게 이거야. 그러니까 독립시행의 확률은 일단은 문제에서 언급한 사건이 나올 수 있는 경우를 체크해서 한 가지 경우의 확률을 구한 다음에 그 경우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앞에다 곱해준다. 뭐 꼭 앞이 아니고 뒤에다 곱해도 상관은 없는데 지금 이 문제의 약간 고난도 버전입니다. 이제 이 문제 풀어볼게요. 뒤집으면 돼. 지워도 되지? 응. 그래, 이게 이렇게 나와줘야지. 자, 그러면 4개의 동전이 모두 같은 면이 보이도록 놓였을 때, 거기다가 또 독립시, 아니, 조건부 확률을 섞어놨네. 조건부 확률까지. 5번을 했더니 얘가 다 앞면이거나 다 뒷면이 나오는 상황이 발생했대. 근데 그 모두 같은 면이 앞면일 확률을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요게 전체의 역할을 하겠죠? 모두 같은 면이 보이도록 놓여있는 요게 전체, 그 다음에 모두 앞면, 요게 사건. 근데 사건은 전체를 쭉 세다 보면 그 중에 일부로 들어가 있을 거야. 자, 이제부터 그러면 네, 이제 그 경우의 수를 사건들을 한번 다 조사해 볼게요. 뭐 경우를 어떻게 나누냐는 다 다를 수 있는데 나는 이 모두 같은 면이 보이도록 놓이는 방법을 동전 한 개만 건드렸을 때, 두 개 건드렸을 때, 세 개 건드렸을 때, 네 개 건드렸을 때 이렇게 나눴거든. 뭐 그거는 뭐 편한 대로 나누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그러니까 5번의 시행을 하는 동안 내가 몇 개의 동전을 뒤집을 수 있냐. 하나만 5번 뒤집을 수도 있는 거고, 이 중에서 두 개 가지고만 5번의 시행을 할 수도 있는 거고. 그래서 그렇게 나눴어. 어디 보자. 자, 그럼 한 개의 동전만 뒤집을 때. 왜 이렇게 생각했냐면 지금 얘가 혼자 뒷면이잖아. 근데 이거 하나만 계속 뒤집으면 모두 같은 면이 나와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동전을 내가 몇 개 건드릴 거지를 가지고 경우로 나눴는데, 해설에는 다르게 나눠져 있을 수도 있고 너네가 나랑 다르게 경우를 분류했을 수도 있어. 한 개 동전을 뒤집는다 그러면 모두 앞면이 놓이게끔 한 동전을 건드려서 5번 뒤집어서 이런 상황이 나오게 할 수 있지. 자, 기본적으로 홀수번 뒤집으면, 동전을 홀수번 뒤집으면 앞면이 뒷면으로 바뀌죠. 짝수번 뒤집으면 한 동전을 앞면은 그대로 앞면으로, 뒷면은 그대로 뒷면으로 안 바뀝니다, 결과가. 그죠? 이것도 뒷면이 홀수번 뒤집으면 뒷면이 앞면으로 바뀐단 말이야. 이걸 감안해서 모두 앞면이 놓이게 할 수 있어. 어떻게? 이 4개의 동전, 편의상 A, B, C, D 동전이라고 할게요. 그러면 D 동전을 현재 제일 처음에 뒷면이 놓여있던 D 동전을 몇 번 뒤집으면 돼? 5번 뒤집으면 돼. 이렇게. 그러면 모두 앞면이 나옵니다. 모두 뒷면이 나오게 할 수 있어요? 한 동전만 건드려서? 불가능하지? 모두 뒷면이 되려면 얘네들도 최소 한 번 이상은 건드려야 되는데, 그러면 동전을 최소 3개 이상은 내가 건드려야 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두 번째, 두 개의 동전만 뒤집는 경우. 뒤집을 때 그러면 모두 뒷면이 될 수는 없지, 이번에도. 그지? 최소 3개 이상은 건드려야 모두 뒷면이 나올 수 있고, 그 전까지는 모두 앞면이 나오는 경우밖에 없어요. 모두 앞면이 놓이게 하려면 일단 요 동전을 앞면으로 바꿔야 되니까 얘는 홀수번 뒤집어야 되지. 그러니까 얘와 나머지 셋 중에 하나를 더 건드리는 경우가 되겠네. 맞나요? 그럼 D 동전을 홀수번, 그러면 최대 3번 뒤집고, 그 다음에 A, B, C 중 하나를 그러면 2번 뒤집으면 되지.
어쨌든 내가 뒤집는 횟수는 5회여야 되니까. 맞죠? 그런데 요거 말고도 D를 뒤집는 횟수가 한 번만 뒤집어도 되지. A, B, C 중 하나를 4번 뒤집어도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얘는 짝수번 뒤집기 때문에 결국 앞면이었던 동전은 그대로 앞면이 나와요. 모두 앞면으로 맞춰집니다. 모두 뒷면이 되는 건 불가능해요, 아직은. 그 다음에 끝났나? 그죠? 왜냐면 D 동전을 5번 건드리는 걸 여기서 했으니까. D 동전 홀수번 뒤집어야 되는데 뒷면을 앞면으로 맞추려면 한 번 아니면 세 번은 뒤집는 수밖에 없지. 그러면 이제 세 개의 동전을 뒤집는 경우 이렇게 뒤집을 때 그러면 모두 앞면이 되게 만들 수도 있고 이번에는 모두 뒷면이 되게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? 그죠? 어디 보자. 그럼 모두 앞면이 되게 하려면 일단 D 동전이 무조건 건드려줘야 돼. 저걸 앞면으로 바꿔야 되니까. 근데 그거를 최대 몇 번까지 뒤집을 수 있어? 그러면 모두 앞면이 되게 하려면 얘네들은 짝수번 뒤집어야 되고 얘는 홀수번 뒤집어서 앞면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얘를 5번 뒤집을 수는 없고 얘를 3번 뒤집으면 말이 돼요? 안 되지. 그럼 나머지 동전 한 번씩 최대 지금 이 중에서 두 개는 선택해서 그걸 뒤집어야 되는데 그러면 한 번씩밖에 뒤집을 기회가 안 생기니까 얘를 한 번만 뒤집고 편하게 이렇게 쓸게요. 편하게. 그 다음에 A, B, C 중 두 개를 선택해서 이렇게 그래야 이제 세 개 동전을 내가 뒤집는 거니까 남은 네 번을 얘네들을 두 번, 두 번 이렇게 뒤집어야 되겠네. 맞죠? 각각 두 번씩. 이게 분류하는 게 힘들어 보이지만 요거 정리만 잘해주면 그 다음은 다 그냥 식이 바로바로 세워집니다. 아까 내가 얘기했던 그 내용대로라면. 근데 이 경우는 모두 뒷면이 되게도 만들 수 있죠, 이제.
모두 뒷면이 되게 세 개의 동전을 만들어서. 그럼 D 동전을 건드리면 D 동전이 4번이면 안 되고 2번. 그럼 얘는 다시 뒷면이 돼 있는 상태고 나머지를 다 뒷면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불가능하지. D를 건드리는 순간 다른 동전을 내가 3개 동전만 뒤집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 불가능. 그럼 D를 안 건드려야 되네. 그럼 뭔 소리야? A, B, C 중 얘네들을 다 한 번씩 건드려야 되는데 뒷면이 돼야 되니까 얘네들은 다 홀수번 뒤집어야 돼. 그죠? 그럼 어느 한 동전은 하나는 3번, 다른 두 개는 한 번씩 이렇게 뒤집으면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요거 3번에 요거 한 번, 한 번 이렇게 뒤집으면 모두 뒷면으로 맞출 수 있단 말이야. 맞죠? 지금 머릿속으로 계속 뒤집고 있는 거지? 그러면 3개 동전 뒤집는 경우는 끝났고, 마지막 4개 동전을 모두 한 번 이상 모두 사용하는 경우, 그럼 여기도 모두 앞면이 놓이게 만들거나 모두 뒷면이 놓이게 만들 건데, 모두 앞면이 놓이게 하려면 D 동전을 무조건 한 번 이상은 건드려야 돼. 그리고 얘네들은 짝수번 건드려야 돼. 그럼 얘를 두 번, 두 번, 두 번 이렇게 뒤집어야 되는데 말이 안 되지. 예. 그러니까 모두 앞면이 되는 건 여기서는 불가능. 그럼 모두 뒷면을 보게끔 건드리자. 그러면 D 동전은 한 번. 그죠? 한 번. 아, 요걸 다 통일되게 쓰면 좋았을 텐데. 이렇게. 어떤 건 한글로 쓰고 어떤 건 숫자로 쓰고 그랬네. 네. D를 한 번 건드렸어. 그러면 나머지 동전은 짝수번 건드려야 돼. 아, 아니다. 홀수번 건드려야 돼. 그지? 얘는 그래서 앞면이 됐고 나머지는 뒷면을 봐야 되니까 잠깐만. D를 짝수번 뒤집어야죠. 네 번 뒤집으면 안 되니까 얘를 두 번. 그 다음에 A, B, C를 각각 한 번씩.
맞죠? 말고 가능한 게 있을까? 없지 이제. 네, 그럼 다 셌어요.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경우는 크게 이렇게 네 가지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가지 케이스로 분류를 했네. 그러면 해보자. 이제 경우의 수 세면 돼. 왜 경우의 수를 세우면 될까? 이 모든 경우가 다 확률은 똑같지. 4분의 1에 5제곱. 한 번 시행 때마다 내가 여기서 동전 하나를 택하는 사건은 확률이 다 4분의 1이니까 뭐 예를 들어 굳이 쓴다면 요 경우를 한번 써볼게. 요 경우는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. 원래는 ABC 중 하나는 3번, 다른 두 개는 한 번을 한 번씩 뒤집는데, 그러면 예를 들어 요거 3번에 요거 한 번, 한 번 이렇게 뒤집는다 라면 A를 3번 뒤집을 확률이 4분의 1에 3번, 세제곱, B를 한 번 뒤집는 경우가 4분의 1에 한 번, C를 한 번 뒤집는 확률이 4분의 1에 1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. 매 시행 때마다 우리가 할 일은 동전을 선택만 하면 지들이 알아서 돌아가니까. 근데 이제 이 앞에다가 뭘 계산해준다? 요런 확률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한다. 그럼 여기가 어떻게 돼? 일단 셋 중에 어느 하나를 세 번 뒤집을 동전, 세 번 선택할 동전을 골라야지. 그게 3C 1. 맞아요? 그럼 이제 그 중에 A가 세 번 뒤집어질 동전으로 선택이 됐다면 이어서 뭐 해줘야 돼? 독립시행은 1회, 2회, 3회, 4회, 5회 회차가 있으니까 순서를 고려해서 세야 돼. 그러니까 어떻게 했죠? A 3개, B 하나, C 하나를 일렬로 나열까지 해줘야지. 이때 뭘 써? 가포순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. 이렇게 해줘야 된다. 그럼 이런 식이라면 이 여기 나오는 지금 이 6가지 케이스, 체크된 6가지 케이스가 다 확률은 이 부분이랑 똑같이 나올 거란 말이지. 그러면 조건 확률을 계산하는데 여기마다 다 4분의 1의 5제곱이 여기도 내가 요 6가지 케이스를 확률을 다 계산한 다음에 이 중에서 일부가 이렇게 올라갈 거란 말이야. 거기도 4분의 1의 5제곱이 다 똑같이 있잖아. 그럼 애초부터 계산 안 해도 된다는 얘기죠. 어차피 약분되면 없어지는 거라. 그러니까 경우의 수로만 가도 된다고. 이제 이 뒷부분 계산하지 말고 요렇게 동전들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만 계산하자. 그 얘기야. 요 부분만 가지고 풀자. 자, 요거 몇 가지야 그러면 이제. 얘 제일 쉽지? DDDDD 한 가지. 한 가지.
두 번째, 요 경우 D는 세 번이야. 그러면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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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A, B, C 중 하나를 두 번 건드려야 돼. 그러면은 이 중에 A가 둘일지 B가 둘일지 C가 둘일지 정해야 되니까 경우의 수 셋 중에 일단 내가 어떤 동전을 추가로 D에다가 추가로 어떤 동전을 더 뒤집을지 정해줘야 되니까 3C1. 그리고 나서 D 3개와 뭐 A 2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 3팩, 2팩 이런 식으로. 이제 아마 다 이해는 된 것 같고, 요 경우도 마찬가지. 이 세 동전 중에 내가 D 한 번에 여기서 네 번 뒤집을 동전 하나를 고르고, 그러면 D 하나에 뭐 B가 네 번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지. <coughs> 요 경우는 D는 한 번 건드리는 게 정해졌고 A, B, C 중 두 개를 뭐 A, B, B, C, C, A 이런 식으로 각각 두 번씩이니까 3, C, 2 해주고 가포순 하면 되지. 두 개, 두 개, 한 개. 그러면 5팩을 2팩, 2팩 이런 식으로. 요건 계산됐고, 요거는 D 두 번에 요거 하나씩 이니까 뽑을 필요 없지. 따로 뭐 여기서 특별한 거 뽑을 필요 없이 그냥 바로 가포순 가면 되죠. 5팩을 2팩으로. 됐니? 그럼 계산해보자. 요거 얼마야? 요거 요거 하면 5, 4 남죠. 20, 약분하면 10, 30. 요 계산하면 여기 5지. 15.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 이게 좀 큰가? 어디 보자. 이게 120인가? 그렇죠. 5팩이. 4로 나누면 30. 앞에 32 곱하니까 90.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은 우리 어차피 여기서 써서 약분할 부분이니까 계산하지 않기로 했으니까 요거만 따로 계산해 보면 얼마니? 이렇게 하면 5, 4, 20. 앞에 거 곱하니까 60. 그 다음에 마지막 얘 120을 2로 나누니까 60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면 1에 여기 30, 15, 90, 60, 60 에서 모두 앞면이었을 확률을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모두 앞면인 경우가 요거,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랑 요거 모두 앞면, 그 다음에 모두 앞면이 여기도 있지. 그러니까 요거 얘네들이 분자로 올라가는 거지. 1, 30, 15, 90 이렇게.
됐나요? 이게 풀고 나서 해설을 봤는데 해설은 나랑 조금은 또 다르게 경우로 나눴더라고. 근데 아까 내가 처음 설명했던 그 내용이 먼저 떠올라서 나는 가포순이 들어갈 것 같은데 어쨌든 한 동전이 두 번 이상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가포순을 써야 되는데 가포순이 어려운 문제는 내가 뭘 숨긴다 그랬어? 같은 걸 몇 개씩 나열해야 되는지를 숨겨놓으면 어렵다 그랬지. 그래서 우리가 그걸 찾아놓고 가포순을 쓰면 어려운 문제라 그랬는데 얘 안에 지금 그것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네, 그냥 내가 몇 개 동전을 뒤집으면 될까로 경우로 나눈 겁니다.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마무리하면 약분하면 32분의 17, 네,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.